안녕하십니까, 주오남입니다.
토요일 밤에
모미씨를 사랑합니다. 아이씨대로.
토요일 밤에.
하지만 가끔 때때로 모미씨랑 같이 있는 상상을 합니다. 하지만 절대로
바로
야한 생각은 아닙니다. 침대 위에서 같이 밭대로
레슬링 파트로 밤에
혁대로 모미씨 술 한잔 꼭 하고 싶습니다.
이제 나온다.
소맥을 제가 한 잔 다 드리겠습니다. 제 대로
바로
내려가지 마. 안 돼!
토요.
아니 사실 말이죠. 야, 그래, 야, 준호야, 야, 뭐야, 야. 아이씨, 때려.